단발이 잘 어울리는 여자 아이돌 탑 십구. 단발로 자르고 미친 미모를 보여주고 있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아보자. 아이즈원 출신 권은비 성숙해 보여. 르세라핌 김채원 단발 아이돌의 대명사. 있지 류진. 포스 장난 아닌데? 블랙핑크 리사 역시 글로벌 스타일. 뉴진스 민지 와 너무 단아한 거 아냐? 엔믹스 베이 똑 부러지네. 미스에이 출신 수지 내추럴한 거 좋네. 오마이걸 아린 귀여움과 성숙미의 중간 단계. 솔로 가수 아이유 여유있는 all-time legend. 아이브 안유진 미모 어쩔 거야? 모모랜드 출신 연우 와 이건 너무 예쁜데? 레드벨벳 웬디 아메리칸 스타일이지? 에스파 윈터 언밸런스 멋지네. 브레이브걸스 유나 역주행 아이콘 단발좌. 트와이스 정연 귀염귀염. 트와이스 지효 사이버틱해. 소녀시대 태연 인형이 앉아있네. 엔믹스 혜원 샤기 단발 좋은데? 다음에는 남자 단발 가볼까?